세 마리 다 살아있어.
그러게 어떻게 살아남지? 아까 걔가 움직였어요.
연지 좋아하는 거다. 잘라주신다.
우와! 연지가 좋아하는 걸 잘라줘.
좀 클로즈업도 하고 해야지. 그렇게 들고만 있을까?
들고 있는 것도 힘들어.
그래서 이제 아저씨가 이렇게 해서 위에서 좀. 나 맨날 이거 해, 여보. 아저씨 심부름.
오징어 문어는 한번 데쳐서 나온 거라 바로 드셔도 되시고요.
아, 네네네.
가운데 있는 빨간색 비빔소스 찍어 드시는 게 맛있으세요.
아, 요거, 요거. 네네네. 사진이 기본적으로 잘 나온다.
안
연지 표정 좀 지어줘봐. 딸, 그래도 그거 연연하지 마. 딸 그만, 넌 보지 마. 소원은 지금.
갈비는 3분 정도 졸이신 다음에 노란색 겨자 소스 찍어 드시는 게 맛있으시고요.
네네. 아, 네. 갈비는 요거.
나머지 조개류, 네네. 나머지 조개류는 익으면 다시 한번 손질을 도와드릴게요.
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요거는 찍네. 좀, 네, 네네네. 먹어.
3분 있어야 된다고 하네.
3분 됐지?
조개 빨리 먹고 싶어?
나 마주해야지. 하루.
다 드셔도 되실 것 같아요.
네. 고맙습니다.
드세요.
이꼬치.
응, 먹어.
이거.
호호 불어봐. 아니야, 그 끝으로 빼면 어떡하냐. 앞으로 빼야지, 딸. <laughs> 진짜. 아니, 손 잡는 대로 왜 그쪽으로 빼? 위로 빼야지.
엄마도 주세요.
네.
아빠!
응, 많이 먹어. 엄마 먹을게.
이거 해줘. 나 아무것도 안 해먹고. 엄마도 주세요. 널 찍어준 거야.
응. 어, 응. Thank you.
이게 엄마 그릇인데. 아니.
뜨거워.
뭐야? 이게 뭐야?
볶음밥.
어?
볶음밥. 맛있지? 응. 뜨거워서 응 한 거야. 맛있어서 응 한 거야? 어? Oh my god. <laughs> 맛있네.
주세요. 열 찍어준 거야.
응. 어, 응. Thank you.
이게 엄마 그릇인데. 아니.
뜨거워.
뭐야? 이게 뭐야?
볶음밥.
어?
볶음밥. 맛있지? 응. 뜨거워서 응 한 거야. 맛있어서 응 한 거야? 어? Oh my god. <laughs> 맛있네.
내가 모란이
맛있다.
아니야, 나 내가 모란만 데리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
다 먹었어.